안녕하세요. 제설장비 제조업체 비엠모터스의 김현성 과장입니다. 오늘은 자주식 제설 브러쉬인 에스비 팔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에스비 팔십은 폭 팔십 센티미터짜리 스노우 브러쉬의 줄임말이고요. 엘리베이터나 건물에 들어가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되고, 무게가 팔십 킬로그램 정도로 매우 가볍기 때문에 성인 남성 둘이서 일 톤 트럭에 올리고 내리고 하시기 매우 기동성이 좋은 차량입니다. 어, 차량을 보시면은 먼저 시동을 거시는 방법을 보셔야 되는데, 차량 엔진 구성을 보면은 이제 유증기 펌프, 비상정지 키, 그리고 초크가 있고요. 그리고 회전식으로 되어 있는 연료 밸브, 왼쪽으로 하면 잠기고 오른쪽으로 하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피엠을 조절할 수 있는 스로틀 레버가 있고, 배터리로 시동이 걸리지 않을 경우에 키로 시, 시동을 해, 해서 안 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recoil starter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키 시동 방식의 장, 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시동을 거시는 방법은 차량의 초크를 닫아 주신 다음에 키로 알피, 스로틀 레버를 중간에 맞추시고 키로 시동을 거시면서 초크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어주시면 되고, 시동이 만약에 걸리지 않을 경우에는 초크를 똑같이 닫아주시고 키를 on으로 놓으신 상태에서 recoil starter를 당기셔서 시동을 거십니다. 보통 키 시동 방식으로 이, 삼 회 정도 시도를 하신 다음에 시동이 걸리지 않을 경우 recoil을 사용을 하시며, recoil을 사, 오 회 정도까지 사용을 하셨을 때 시동이 걸리지 않으면 같이 동봉되는 그 점화 플러그 분해 장치를 가지고 이쪽에 보이시는 점화 플러그를 빼신 다음에 점화 플러그를 열어서 그 안에 있는 어, 연료를 빼주셔야 됩니다. 언제 이거를 빼주시냐면 recoil starter를 당기다가 어느 순간 털컥 걸릴 때가 있습니다. 계속 시동을 시, 시도할 경우에 여기 있는 연료가 실린더에 차서 압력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점화 플러그를 풀어서 연료를 제거 후 다시 시동을 시도해 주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시동 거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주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 이쪽에 보시면 오른쪽에는 바퀴가 굴러가게끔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브러쉬가 돌아가는 모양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바퀴, 왼쪽에는 브러쉬가 돌아가는 모양이 있고요. 그래서 주행을 하실 때는 반드시 먼저 왼쪽 또는 오른쪽 원하시는 제설 방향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래서 빠르게 그냥 살짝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기아를 일 단에서 후진 이 단까지 존재를 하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 단 또는 이 단에 놓고 기아가 육 단에서 후진 이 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 또는 이 단에 놓고 주행 레버를 누르시면 차량이 혼자서 앞으로 갑니다. 이때 브러쉬를 작동을 하시면 눈을 쓸면서 지나가게 됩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주행 레버를 돌리시고 가면서 후진 놓고 이 단으로, 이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브러쉬 레버를 먼저 누르게 될 경우에 지면과 마찰로 인해서 차량이 뒤로 밀릴 수 있습니다. 잘 안 들리시니까 끄고 말씀을 드릴게요. 주행 레버가 아닌 브러쉬 레버를 먼저 누르시게 될 경우에 지면과 브러쉬 마찰면이 많이 닿을 경우에 차량이 뒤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주행 레버를 먼저 작동을 시키신 다음에 브러쉬를 작동을 시켜 주셔야 되고요. 어, 기본적인 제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보시다시피 해당 차량은 브레이크가 따로 없습니다. 사람이 손으로 밀면은 밀기, 밀려 내려가기 때문에 내리막길에서 제설을 하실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일 단을 놓고 내려가시게 될 경우에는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고요. 가급적이면 밑에서 위쪽으로 제설을 권장을 드리고, 적설량이 정말 많아, 많을 경우에 밑에서 눈을 못 쓸 경우, 그럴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기아를 놓고 제설을 하시면서 내려오시면 엔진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그 이외에 만약에 넓은 면적의 공간을 제설을 하신다고 하시면 어, 차량에서 브러쉬를 보시다시피 브러쉬의 삼분의 이 정도의 높이가 더 있는 눈이 될 경우에는 눈이 브러쉬를 타고 다시 뒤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두를 두시고 어, 넓은 공간의 가운데부터 원형으로 바깥쪽으로 제설을 하시고 어느 정도 눈을 옆으로 바깥쪽으로 밀어내신 다음에 브러쉬를 앞쪽으로 미는 방식으로 해서 초반에는 이렇게 해서 눈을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어느 정도 눈이 쌓여서 더 이상 제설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가운데서 바깥쪽 방향으로 방사형으로 눈을 밀어내면서 제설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보시다시피 브러쉬는 본 바퀴와 보조 바퀴가 있습니다. 보조 바퀴는 지금은 노면과 브러쉬가 거의 일치되어 있는 상태인데 가끔 제설을 더 빨리 깨끗하게 하시겠다고 이렇게 보조바퀴를 공중에 띄우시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보조바퀴가 공중에 떠 있을 경우에는 브러쉬가 지면과 닿는 마찰이 워낙 높아져서 상대적으로 눈이 잠깐 깔끔히 쓸릴 수는 있겠지만 마모성이 엄청나게 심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제설하실 때는 지면과 브러쉬가 딱 닿는 정도 높이에서 고정 레버를 통해서 브러쉬를 높이를 맞추신 다음에 제설을 하셔야지만 차체에도 무리가 가지 않고 브러쉬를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오셔서 보시면 어, 엔진 오일 교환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음, 엔진 오일은 위에 들어가기, 위에서 주입을 하시고요. 약 육백 밀리리터 정도 엔진 오일을 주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을 교체하실 때는 처음에는 최초 다섯 시간 사용 후 한 번, 이후에는 백 시간마다, 백 시간마다 한 번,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교체를 권장을 드리고요. 밑에다가 침목 같은 걸 받쳐 놓으신 다음에 보조바퀴를 빼시면은, 어, 이쪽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